효문화진흥원 전시체험관에서 효 개념, 효의 역사, 또 그 가운데 효가 어느 시절에 어떻게 변질되어서 일반인들에게 부담이 되었는지, 또 어느 게 또 우리에게 좋은 미덕이 돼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는지 뭐 일단 쭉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자유롭게 토론하는 시간 좀 갖고 싶습니다. 뭐 자유롭게 먼저 이야기할 분, 좀 오늘 느낌과 또 뭔가 문제점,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 뭐 종합적으로 편하게 이야기하십시오.
아, 지금까지 교수님 말씀 아주 흥미롭게 잘 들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여자 입장에서 조금 음, 의견을 들어봤으면 하는 주제가 있는데, 아직도 효라는 것은 여자에게 조금 부담으로 작용하는 것이 사실인데요. 어, 제 어렸을 때 경험을 얘기하면 어, 대학원생 시절에 오랜만에 추석에 집에 왔는데 어, 추석이니까 가족이 오고 나면 친척들이 방문 후에 설거지거리가 많이 쌓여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어, 일남 이녀의 맏딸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설거지를 여자들한테만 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남동생은 저희 막내 동생인데, 막내 동생인 제 남동생이 밥을 먹자마자 너무 자연스럽게 아무렇지도 않게 자기의 일이 아니라는 듯이 설거지조차 쳐다보지 않고 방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사실 어, 이 영상이 공개되면 저희 어머니와 저희 남동생, 저희 가족들에게 매우 지탄을 받을 것 같습니다만, 그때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설거지를 다 하고 나서 남동생에게 쫓아가 말했습니다. 너는 도대체 집에 와서 한 게 뭐가 있냐? 네가 음식을 한 게 있니? 설거지를 한 게 있니? 라며 순화된 버전으로 화를 냈습니다. <laughs> 실제로는 아니었습니다만. 음, 그렇게 말씀을, 말을 하자 이제 제 남동생은 얼어붙었고, 당연히 큰 누나가 말을 했기 때문에 얼어붙었고, 저희 엄마는 저에게 신경질을 냈습니다. 그게 얼마나 된다고 그래? 집안에 여자가 몇인데? 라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충격을 먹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장유유서의 문제도 아니고, 아, 이거는 굉장히 여자에게 불합리하구나. 심지어 그걸 아빠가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저희 엄마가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서 되게 충격을 먹었습니다. 아, 엄마도 시집살이를 했었을 텐데 어, 어떻게 저렇게 나한테 말할 수가 있지? 라며 어, 충격을 먹었고, 이후에 이제 엄마와 그 얘기에 대해서 나눠보, 어, 얘기를 나눴을 때가 있었는데, 엄마는 그 일이 굉장히 대수롭지 않다는 양, 어, 할머니 할아버지도 계시고 어, 남자가 설거지하는 모습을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요약해 보면 남자가 설거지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다라는 게 되겠죠.
좀 더 확장시켜 보면 남자가 집안일을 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다라는 게 됩니다. 근데 요즘같이 이십일 세기 시대에 뭐 파이브지 뭐 온갖 좋은 말이 있지만 그런 세상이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고 많은 가치관들이 변화하는 시기에 아직도 육십, 칠십 대 분들이 그런 가치관에 매몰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이들은 굉장히 빠르게 가치관들이 바뀌어 가지만요. 그래서 아무리 이 부모님들을 설득해 보려고 해도 벽에 갇혀서 설득이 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치관을 조금 바꿔보려면 자녀 세대에서 부모 세대와 어떻게 소통을 하면 어, 이러한 좀 가치관의 변화를 유도할 수 있는지, 아니면 이 변화를 유도하기 위해서 자녀 세대가 좀 구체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 한번 교수님께 제 사례를 어, 감히 말씀드려보고 의견을 구하고자 합니다.
용기 있는 이야기, 또 살아있는 이야기, 학생 아니고서도 한국사회 여성들이 갖고 있는 아픔을 대변한 것 같아서 참 한편으로는 어, 효문화진흥원에서 효를 연구하고 또 주변에 나가서 효를 교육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 뼈저리게 반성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효교육은 많은 분들이 청소년을 대상으로 해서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만 우리 학생 이야기처럼 실질적으로 효교육이 필요한 대상은 어찌 보면 청소년보다는 어르신들에게 더 필요하지 않겠나. 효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 뭐 학생 아니고서도 주변에 그런 이야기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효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어르신들이 그래도 좀 달라진 사회에 달라진 모습을 좀 존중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것. 농경사회의 마인드를 가지고 여전히 가부장 중심의 어떤 그 가족 문화를 요즘 젊은이들에게 뭐 강요 아닌 강요로, 또 그것을 거역하면은 불경스럽게 불효로 비춰지는 것이 얼마나 불행인가. 세대 간 갈등은 아마도 이러한 가치관의 차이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리 세대 간 화합을 이야기하면서 그런 가치관을 자녀들에게 또 젊은이들에게 강요하는 것을 효라고 한다면 그런 효는 솔직하게 안 아니면 못한 효가 되지 않겠나. 달라진 환경 속에서 달라진 효 문화로 가야 한다고 봅니다. 저희가 효교육하면서 또 효를 법으로 만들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이 사회에 진작시키기 위해서 이천칠 년도 효행장려법 만들 때 가장 큰 벽에 부딪힌 것이 바로 여성단체입니다. 그분들이 대놓고 저희들에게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효행법, 당시는 효도법으로 우리가 명명을 했었는데 효도법은 며느리 잡는 법이다. 그 며느리는 여성을 대표하는 하나의 상징적 존재가 되겠죠. 그것이 이 사회에 아직도 남아있는 봉건적 잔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굳이 뭐 양성평등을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누구 한 사람에게 피해가 가중이 되고 부담이 된다면 그것은 법이 아닙니다. 법은 만인에게 공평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효행법 만들면서 특별히 신경 쓴 것이 여성분들의 지위 부분입니다. 여성분들이 부담이 되지 않고 젊은이들이 부담이 되지 않는 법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 신경을 많이 썼고 공개 토론회에서 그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했습니다. 그랬던 역사를 반복하지 말자는 의미에 있어서 현대적 개념을 갖고 효 개념을 만들어가자 라고 해서 현대적 효는 일방적인 수직적인 순종 복종이 아니라 상호 존중 배려의 효 개념으로 가자라고 하는 것을 그분들에게 설득해서 결국 국회에 저희가 청원을 했고 국회에서 한 명의 반대자 없이 통과된 게 바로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입니다. 하지만 일반 사회에서는 지금 학생이 이야기한 것처럼 여전히 그러한 문제가 자연스럽게 가정 내에서 사회에서 통용되고 있는 것은 참 안타까운 일이다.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효교육은 어르신들 듣기에 조금 불경스러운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만 어르신들이 먼저 받으시고 나름대로 반성하면서 젊은이들에게 함께 참여하자라고 하는 분위기로 가야 되지 않겠나. 한쪽을 일방적으로 희생시키는 효교육은 또 효는 이 땅에 사라져야 할, 버려야 할 사라진 효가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아무튼 좋은 지적해 주셨고 비록 가정사에 있어서 본인의 이야기입니다만 이것은 한국 여성분들의 상당수가 그런 아픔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성계를 대표한 그런 질문이자 나름대로 어, 문제의식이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네, 일단 오늘 효라는 가치가 항상 뭐 교과서에서 좋은 거라고는 들었는데 어, 거기에 있는 역사나 그러한 이면들을 배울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고 이러한 기회들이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여기서 좀 궁금했던 저은, 검- 점은 이제 저출산 고령사회에 있어서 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인구수도 줄었고 그리고 물질적 대안이 가장 뭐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한 점에 있어서 효를 어떻게 실천해 나가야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방안이 좀 궁금합니다.
이 시대 가장 중요한 사회적 과제가 있다면 지금 학생이 이야기했던 저출산 고령사회, 참 심각한 사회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 어르신들은 본인들은 사실 뭐 다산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아이 낳는 걸 당연시했지만 이 사회 속에서 아이를 많이 낳아라라는 것은 현실을 또 너무 모르고 하시는 이상론이기 때문에 또 안타까운 생각도 갖습니다. 사실 아이 맞는, 많이 낳는 거 필요합니다만 이 사회가 과연 그렇게 호락호락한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낳지 못하는 것도 이해를 해야 한다면 젊은이들을 이해하면서 뭔가 그래도 저출산 고령사회에 맞는 분위기 속에서 설득력 있는 효문화로 가야 하는데, 사실 뭐 전 중국에서 교환교수 생활하면서 중국 사회의 심각한 문제가 소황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매시해야 할 어른들은 양가 부모 네 분, 그리고 그 집안에 한 명씩 나와서 결혼을 해가지고 낳은 것은 한 명. 이게 저는 사, 이, 일. 어떻게 보면 역삼각 구도이기 때문에 가장 불안한 사회의 구도가 이게 아닌가. 전 이게 중국의 문제인 줄 알았습니다. 한 자녀 갖기 운동했기 때문에. 한국 사회는 그런 운동은 안 했지만은 자동적으로 선진사회에서 주-, 가고 있는 저출산 고령사회가 소황제 사회 중국의 사, 이, 일 구도로 가면서 대단히 불안한 사회로 가는 게 아닌가. 부양해야 할 어르신들은 늘어나는데 그걸 책임져야 할 젊은이들이 줄고 있는 것은 심각한 문제다. 이게 저출산 고령사회 일곱 자로 표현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효문화진흥원 또 효에 관심 있는 분들 뭐 상당히 감동적인 부분이 그래도 교과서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만, 옛날 이야기의 감동만 가지고 효가 이 사회 문제 해결하지 못한다면 저는 이런 효 필요 없다고 봅니다. 뭔가 저출산 고령사회 속에서도 효의 가치를 통해서 저출산 고령사회가 갖는 문제점도 해결할 수 있어야만 효가 설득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 옛날에만 가치 있었다? 오늘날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날에도 가치 있고 미래에도 가치 있기 때문에 효를 한다. 전 이런 확신 속에서 가는데, 고로 그 옛날 효는 대가족 사회였기 때문에 가족 속에서의 효문화라면 이제는 가족적 효문화가 그 옛날 코드라면 오늘날 효문화는 사회적 효문화로 가야만 효가 나름대로 가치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 옛날에는 내 부모 섬기는 게 효였다면 오늘날에는 주변에 우리가 공경하고 존중해야 할 모든 분들을 공경하고 존중하는 사회적 가치로 효를 확산해야 되는 게 아닌가. 고로 내 부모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변의 어른들 함께 공경할 줄 알고, 또 학교 사회 속에서 뭐 교권이 무너졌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가르쳐준 선생님에 대한 공경심도 효의 차원에서 함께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그러한 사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저출산 고령 사회에 효가 기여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가정적 효에서 사회적 확장, 확장된 효 개념으로 적용한다면은 효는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하다. 가족 이기주의로 비춰졌던 그 옛날 효 문화가 이제는 사회적 공동체의 중요한 가치, 문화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어, 먼저 오늘 그 하루 종일 어, 귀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또 저희한테 유익한 강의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교수님 강의 덕분에 음, 새로운 사실도 배울 수 있었고, 그리고 효문화가 그 세대 간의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어, 키워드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근데 한편으로는 걱정이 됐던 것도 있습니다. 어, 지금을 살고 있는 세대들에게는 음, 역사상 가장 자유롭고 어떻게 보면은 개성이 뚜렷한 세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젊은 세대들에게 효문화는 어, 꼰대 문화라고 받아들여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젊은 세대 혹은 기성세대들이 어떻게 변해가야 되는지, 혹은 그 중에서 한국효문화진흥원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뭐 이것이 누구나가 같을 수는 없지만 우리 세 학생에게 질문 먼저 하고 그 질문에 대한 나의 의견을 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과목 가운데 제가 그냥 보기를 낼게요. 제일 싫었던 과목이 있다면 국어, 영어, 수학 뭐 기본 과목에 윤리 과목을 포함한다면 선생님 선입견 갖고 답하지 마시고 제일 나름대로 부담도 되고 힘들었던 과목이 있다면 굳이 하나를 꼽으라면 윤리 쪽입니까? 아니면 뭐 이런 영어, 수학 기본 그 점수 비중이 높은 쪽입니까? 아니면 예체능 과목입니까? 심지어 부담이 혹 있었다면.
저는 솔직하게 국어, 영어, 수학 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기본 과목.
네.
우리 학생은?
저도 기본 과목 쪽이요.
기본 과목. 부담이 컸단 이야기죠. 그것이 대학 입시의 가장 중요한
네.
비중이 높으니까.
네.
어, 이제 그 현실이고 그만큼 입시에 시달렸다는 이야기고 또 기본 과목으로 인성을 논하는 윤리라든지 뭐 기타 그것과 관련된 것들은 학교에서 큰 비중을 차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닌가. 전 나름대로 현 시대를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대, 우리 학생들과 제 세대가 좀 많이 좀 차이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이걸 세대 차로 이야기하고 싶진 않습니다만은 가장 부담스러웠던 것이 때로는 윤리도덕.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그 표현, 뭐 이게 이제 하나의 어떤 공식 언어로서 쓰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만 회자되고 있는 표현 가운데 꼰대, 꼰대 문화. 굳이 우리 과목 가운데 우리에게 꼰대 잔소리로 들릴 수 있는 과목을 굳이 하나를 꼽으라면 어느 과목입니까? 윤리도덕 아니겠습니까? 한편으로는 좀 마음에 뭐 중이병의 나름대로 지속성을 갖고 있는 마음으로 본다면은 아마도 너나 잘하세요 라고 하는 마음이 때로는 생길 수도 있는 과목이 그런 쪽 아니겠나. 아주 중요한 지적을 하셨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에게 이래라 저래라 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그 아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기성세대만의 가치를 가지고 지나치게 억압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까 이 시대는 뭔가가 누군가가 도덕군자가 너는 이게 문제야 저게 문제야 라고 하는 것이 통용되지 않는 사회인데 여전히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도덕윤리 선생처럼 주변에 어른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것이 요즘 젊은이들에게는 부담이자 오히려 세대 간 갈등 내지는 차이를 느끼게 하는 어찌 보면 부담스러운 형태가 아니겠나. 저 나름대로 이런 분석을 해봅니다. 이러한 사회 속에서 어떻게 하면은 효문화가 소통의 코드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용기를 내어서 아이디어를 낸 것이, 그래도 이것은 전 국민적 운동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복지부에 삼 대가 효문화 체험 사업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걸 심사위원들에게 설명을 하니까 기존의 효교육과 뭐가 다릅니까? 아마 내용을 안 읽어보신 것 같아서 제가 현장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삼 대가 어우러지는 데 지원하자는 사업이지 삼 대가 모였을 때 어르신이 아이들 교육하자는 사업이 아닙니다. 우리가 또 어르신들에게 가서 젊은이들에게 효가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저희는 원치 않고 하지 마십시오. 아이들이 효를 몰라서 실천 안 하는 게 아니라 코드가 안 맞아서 시대에 맞지 않는 분위기 속에서 강압적인 것을 싫어하는 것이지 그 마음이 없는 게 아닙니다. 고로 아이들에게 가르치려 하지 마시고 효가 어떠한 것인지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것을 들으십시오. 또 옛날 효에 대해서 아이들이 모르는 게 아니라 알고 있어도 부담스러워서 이야기하는 거니까 왜 그 효에 대해서 너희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듣는 시간이 삼 대가 효 프로젝트입니다. 이거 체험 사업입니다. 고로 어르신들은 함께 모였을 때 삼 대란 아시다시피 노인 세대, 부모 세대, 아이, 자녀 세대, 이걸 삼 세대로 크게 이야기한다면 어르신들은 절대로 아이들에게 가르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현장에서 요즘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듣기만 하십시오. 그리고 아이가 어르신들 마음에 들지 않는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윽박지르거나 가르치려고 하지 마십시오. 왜 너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니? 라고 이유를 물어보십시오. 뭔가 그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할 땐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 그렇구나. 이해하면서 격려해 주십시오. 그 아이의 판단이 혹 틀릴 때는 혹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겠니? 라고 해서 내 생각은 이렇다라고 이야기해야지 그건 틀렸어, 이래야 돼 라고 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제가 복지부에서 이런 사업 설명을 했을 때 적어도 제 판단에는 심사위원 네 분이 계셨는데 모두 긍정적으로 판단해 주셨고 우리 효문화진흥원에서 제출한 삼 대가요는 한 푼도 안 깎고 전액 지원해 주셨습니다. 작년에 시행 첫 해이기 때문에 조금 없지 않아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만 올해 또 신청했을 때 여전히 다른 단체는 절반 이상 깎았습니다만 삼 대가 효 체험 사업은 전액 그대로 지원해 줬습니다. 전 계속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르신들이 어른이라고 먼저 경험했다라고 해서 아이들을 가르쳐야 한다라는 부담으로부터 해방시켜 드리고 싶고, 아이들은 어른 앞에서 어차피 효를 몰라서 실천 안 한 게 아니라 방법이 달랐던 거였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어르신들에게 이야기하면서 효를 통해서 세대 공감을 할 수 있다면 이것이 현대 오늘날 우리가 추구해야 할 효의 좋은 방법이 아니겠나. 소통이 중요한, 그래서 삼 대가 함께 하모니 자체가 효가 됐으면 좋겠다. 만남 자체가 효가 됐으면 좋겠다. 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순종 복종이 아닌 함께 어우러짐 자체가. 그래서 음식을 같이 먹더라도 부담 없이 아이들도 이야기하고 어르신들도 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듣는 입장에서 아이들의 요즘 코드를 이해하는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추구해야 할 효문화가 아니겠나. 그렇다면 거기에서 어르신들과 아이들 간의 어떤 그 이 달라진 환경을 스스로 적용해가면, 적응해가면서 적어도 효문화가 이 땅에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의미 있게 좀 진작시킬 수 있는 방법이 아니겠나. 세대 공감의 핵심 코드로 효를 활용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같습니다.